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눈물 나는 희생게임 이가 출시됐다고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얘들아.
아니요.
음, 어, 응, 응, 응.
나 시작해. 오케이, 오케이. 빠, 빠, 빨리 갈게, 나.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응,
지금 일 번?
기다려요.
응.
노란색 피카츄 뭐냐, 근데 트레이드 스킨? 파워 야마대.
그래. 들어와, 들어와. 응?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지금 두 명, 답이 두 번, 두 명 남은.
응, 그래. 응? 들어와.
어, 파워
음, 피카츄
어, 됐다, 됐다.
요맘때입니다.
들어왔네.
응, 응. 응.
파워 요, 요맘때.
피카츄가 들어왔네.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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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여기에 착한 사람 한 명은 이, 있어. 저 베이컨.
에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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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진짜, 음.
Hello, hello. 야, 들어가자.
Hello, you fuck me.
들어가자,
어, 그거 욕이야?
네네. 제, 죄송합니다.
들어가자, 들어가면 너희들 아니 안녕이처럼 돼.
<laughs>
음,
응?
내가 스토리를 읽어줄게.
음, 음.
토마스와 친구들 믹서기에 넣고 빨간 버튼 누르면
아, 얘들아, 호주 놀랐어. 응? 즐겁게 놀고 가자. 응, 응, 응.
동매나 내가 이 노래 알려줄까?
키다.
동, 동매나 우리 그, 그거 할래?
사귀자. 당신을 받아줘서 친구들과 함께 캠핑 충분해.
동매나 내가 재밌는 노래 불러.
응, 응. 그래. 여기에는 위생하는 친구들이 있을까? 응?
<laughs> 이거 욕 아니고
아니, 아, 대놓고 말하네?
영웅이니까 갈 수 있겠지.
응? 대놓고 말한다.
이게 다 샵으로 내 검열.
응? 오, 응, 응, 응. 어, 응.
와, 짭 스파이더맨이네.
안 된대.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위생하는 친구들이 많이 없는 거 같냐? 응?
우리 한번 베이컨을 밀어보자.
응.
우리 노, 이, 이 흰색 피부로 한번 밀어보자.
너희들 중에 한 명이 가면 안 돼. 근데 너희들도 왜 챕터 투 오니까 갑자기 더 위생 안 하려고 하냐? 응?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아니. 후원, 후원, 후원.
응.
아니면 다이아 좀 일주는 걸어야지.
아, 정상수야, 그냥.
응? 응, 응. 어. 근데
아, 가자, 제발. <laughs> 아니, 녹화,
이분 봤을 때는 스파이더맨이 아니라 짝퉁이야. 응?
아, 녹화 다시 찍기.
짭이야, 그냥.
간다, 간다, 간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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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갔어!
응. 너희, 너의 목까지 잘, 잘, 갈, 있, 잘 가줄게. 응. 맞아.
다시 보지 말자.
응, 응, 응.
굿바이.
다시 보지 말자.
아니, 다, 다시.
지옥에서 보장.
응?
지, 지옥에서 보고.
응, 응.
아, 여기서는,
어서 오고.
Welcome to hell. Welcome to 지옥.
여기
음.
야, 트레이드 왜 이렇게 빨라?
아, 이렇게 빨리 갈 수 있는 거야?
예엑스.
응?
어, 이 키 눌러. 이 키 그냥 딱, 그냥 직원 날려, 직원. 이 키 그냥, 담담담담담담담 땀으로 눌러.
겁나 느려, 사람들.
나 지금 가고 있어.
겁나 느려, 사람들.
이,
응? 우리 그냥 천천히 가자.
어, 동동맨 빨리 와.
응, 응. 야! 됐다.
스파이더맨 당청.
응. 응. 스파이더맨 우리 보고, 스파이더맨 내가 말했는데 너, 우리 보고 지금, 우리 보고 아까 전에 싫어라고 했지?
잘 가라, 짬 영웅.
그러니까 너 벌 받은 거야. 맞지? 응? 응. 응? 응, 응. 어. 여기서 누가 한 명이 또 희생해줘야 돼. 응?
방법이 있어.
여기서 누가 희생을 해줘야 돼. 아, 여기 가까이 가면 희생돼.
베이컨.
응? 여기 가까이 가면 희생된다.
베이컨. 달달한 베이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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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
응? 여기 가까이 가면 희생이 되기 때문에 다리가 만들어져. 하지만 다리가 얻어버려 다리 닿으면 온몸이 얻어버릴 수도 있어요.
이 친구가,
아, 막, 응.
이 친구가, 토실, 토실하네, 살이.
어.
가자. 누가 미, 미, 밀자, 이거. 베이컨 우리 밀자, 이거. 세 명에서 이거 두, 둘러싸, 이거.
베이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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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
맞아, 맞아. 응.
세 명에서 이거 두, 둘러싸.
베이컨, 베이컨 파이, is pie.
응, 응.
안 돼.
아, 진짜 베이컨, 케이노.
응.
얘 가자. 얘 가자.
어, 어, 어.
얘 가자, 얘.
살 통통한 너.
어, 어, 통통발 가자, 우리.
응.
야, 얘들아, 빨리 와.
응. 응.
아, 빨리, 빨리.
어, 고마워.
죽었어.
응.
살 통통한 친구 사망.
응, 응.
사망, 똥파리.
고마워. 친구야, 너 잊지 않을게. 응? 어, 어. 응, 응, 응.
<laughs> 잘가, 친구.
여기서 방, 방법이 있어.
식당의 좀비들은 고기를, 어, 저건 칼처럼 생겼는데?
식당의 좀비들이 좋아합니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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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케이, 오케이, 가지.
그렇구나.
어.
어?
베이컨 집어. <laughs>
잘 죽어. 베이, 베이, 베이컨.
베이컨 막아, 베이컨 막아.
응, 그래.
베이컨 얘 죽게 막아. 오, 씨.
응, 응, 응.
버려, 버려, 버려.
아?
응, 응, 응. 어.
버려!
니 죽었어.
버려요. Q, Q, Q. E, E.
고마웠다.
F, F.
나 이미 죽었다고.
응? 고마웠다.
나 그리고 모바야.
그래? 아, 그렇구나.
응, 그 베이컨 대가리 자식을 죽여줘.
응?
잘 죽어.
알겠어. 그 베이컨은 꼭 죽여줄게, 우리가.
그 고기가 칼이야. 그 고기가 칼이야.
응? 응. 내가 고기를 보호해줄게.
고기가 칼이니까 집어.
응?
고기가 칼이니까 집어. 그거. 내 말 못 믿으면 진짜 손해. 트레이드야, 빨리 그거 잡아. 고기 잡아, 고기 잡아.
또 잠시만 나 잡아서 좀 보긴 했지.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응,
오케이, 그거 죽여, 베이컨.
응? 응.
응, 안 돼, 안 돼.
아니, 이거 들어야 돼, 먼저.
재, 재밌게 해야 돼.
이거 먼저 들어야 돼.
아, 재밌게 해야 돼, 그래도.
응? 어. 아, 너야? 응? 너야?
응, 나야, 나야. 나 칼 들고 있어.
그러면 나는 죽이지 말아줘, 어때? 응? 우리끼리는 희생하지 말자, 어때?
<laughs>
아, 야, 누가 화면 공유해줘.
응.
욕 날렸어, 이 베이컨이?
응.
죽어! 저, 죽어, 이 자식아.
어. 응, 응, 응. 아, 이거, 어, 이거, 어, 나 죽이는 거 아닌가? 나 중간에 있을 테니까, 어휴, 어휴, 죽이지 마, 어휴, 죽이지 마. 어, 응?
아니, 화면 공유해줘.
응. 어. 아, 얘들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다들. 응? 어. 가만히 있으라고!
아니, 화면 공유해달라니까?
어. 잠시만. 화면,
아니, 화면 공유해줘, 이,
응. 어.
아,
응?
아니, 방송을, 아니, 방송을 보려 하는데 방송이 안
죽여볼까? 아, 진솔 잘라.
아, 아, 다들 가만히 있어!
틀어져.
나 죽이지 말라고!
진솔 한번 잘해봐.
응?
아, 저 죽이지 말아주세요.
에스 케이 에스 케이 이 팔 이 팔 에스 에이.
죽이지 말라고!
<laughs>
잘생겼어요.
저 자식 좀.
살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음.
난, 난 저런 거 좋아.
음, 음,
잘생겼어요. 살려주세요.
이건 그냥 억진데?
나는,
촬영한다고? 억지 중에 억진데?
아, 아니야, 잘생겼어.
음, 음, 음.
나, 나 그 시를 봤는데.
아니에요. 진짜 잘생겼어요. 진짜 돈짜리 있어요. 응? 맞죠?
우와, 이 자식아.
응, 응, 응. 예, 우리끼리, 우리, 어, 어휴, 나까지 죽이는 거 아닌가?
자, 갑시다.
아유, 진짜. 응?
조심해!
오, 응, 어.
오케이. 난 절대 안 가.
자, 여기서 트레이드가 앉아주기만 하면 돼.
<laughs>
트레이드야, 너 의자에 한번 앉아봐.
응,
아, 동동을 죽일걸.
응.
뭔 소리야.
의자에 앉으면 내가 특별히, 음, 의자에 앉으면 내가 특별히
동동맨 얼마나 착한데. 니,
어, 내가 죽을게!
다이아 백 원 줄게. 아니, 구백 원도 줄게. 응? 마지막 공개하겠습니다.
내가 총에 맞아서 죽을게.
트레이드야, 저기 의자 앉아봐.
희생할 수 있습니까? 음.
내가 총에 맞아서 죽을게.
의자에 앉아봐.
아니, 그게 아니라 의자에 앉아봐, 저기.
음.
의자에 앉아봐.
의자에 앉으면 안녕이가 선물 준대.
좀비 와,
맞지, 안녕아?
뻥이야. 어, 뻥이야.
응?
음, 맞아, 맞아.
음.
으악!
안녕아.
내가, 내가
응?
근데,
사형사 데몬 다크 데몬 준다.
응. 아, 그러면 내가 야속할게.
구라치지 마.
갤포 줄게.
아, 진짜야, 진짜야.
갤포 줄게. 응?
갤포, 갤포 그 쓰- 쓰레기 됐어, 이제, 근데.
응. 아니야, 괜찮아.
오호, 동동맨이 주는 거는 다 좋아요.
이십일 기니까 그거. 응? 응. 내
안 돼, 안 돼.
아니, 빨리 의자에 앉아봐.
구독자한테도 또 있어. 응? 응.
아니, 내 말 잘 들어봐.
어.
트레이드야, 니한테 자유를 주는 거야.
응. 응.
니가 다리 아파서 그래.
응. 응.
니가 다리 겁나 아파하잖아.
맞아. 어, 나한테 자유를 주는 거야.
의자에 앉아.
응.
의자에 앉아.
그럼 내가, 내가 특별히 좋은 거 줄게. 응?
아, 안 줄게.
어.
간다. 와, 갔어, 갔어.
응. 앉아, 빨리.
의자에 앉으라니까?
응?
거짓말 치면 닌 해고란.
어, 난,
<clears throat>
어.
나한테는 지붕이 의자야.
응. 응, 응, 응.
의자에 앉아보렴.
응.
나한테는 지붕이 의자라고.
의자에 앉아봐. 응? 우뚜뚜뚜 뭐, 잘생겼어요. 의자에 앉아주세요. 응?
오,
아니, 근데 이거, 이거 지금 스토리로는 동동맨이 주인공이어서 니가 어차피 죽어야 돼.
응. 어. 맞아.
귀여운 척을 계속해라.
응?
내가 희생을 해주지.
앉아줘. 날 위해서.
빨리 앉아.
아, 그럼 요거
날 위해서 앉아주라고.
빨리 앉아.
날 위해서 앉아줘. 응? 어? 이런 위생도 못하겠어.
몰리는 거 재밌네.
근데,
응?
여기 리, 리, 리액션 해자네.
이런 위생도 못하겠어?
아니, 트레이드야. 내 말 잘 들어봐. 니가 여기서 안 죽는 순간, 니는 아예, 니는 아예 여기 출연도 없이 그냥 모자이크로만 될 거야.
응, 응.
진짜요?
응, 맞아.
니 캐릭터가 아예 자체가 니 말 나오는 것도 삐, 니 캐릭터 나오는 것도 삐, 그리고 니 닉네임도 삐.
응. 맞아, 맞아. 내가 이거 처리할 수 있거든.
그렇게 할 거니까 빨리 그냥 의자에 앉으렴. 그렇게 되기 싫으면.
빨리 앉아. 안녕이를 위해서는 앉아야 되지 않겠어?
그, 그 칼을, 그 칼을 얻었을 때 동동맨을 죽일걸.
응? 응, 응, 응.
나쁜 생각을 가지고 있군.
<laughs> 응.
<laughs>
잘해주겠어. 응.
이제야 넘어왔군. 트레이드 잘 가라. 난 사실 구라였다.
잘 가라, 잘 가. 잘 가세요.
아이고, 잘가 이게!
잘 가세요. 응. 어, 응.
응? 하하하하하.
응, 응. 잘 가.
자, 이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다음 생에, 응, 좋은 인생을 살자.
비행기 내려.
응. 우리 좋았어. 응. 좋았다. 음.
동동맨.
동동맨 오늘.
우리의 영웅 동동맨.
아, 빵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얘가, 응? 얘가 쓰레기킹이다.
와, 얼굴 개멋있다.
내가 큰 다. 응. 어.
오, 올라, 오!
어.
일곱 명의 희생, 아, 똑같네, 엔딩은.
일곱 명의 희생이 게임 아니죠? 시원한 수제 속에서 위생하는 동료들 기억하세요? 음, 기억합니다. 근데 안녕이는 기억하기 싫습니다.
나한테는.
아니, 왜?
음.
오케이, 촬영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하네요. 음.
어, 촬영 끝났어?
끝난,
당신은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동료를 죽게 만들었고. 음.
맞아, 맞아, 이, 이 나쁜 동동맨아.
음. 나 쓰레기킹이야.
본다는 말이 없게.
살려달라 애용하는 동료, 동료를 무참히 희생시켜줘요. 넌 이렇게 당해야 돼, 너희들은.
누, 누가,
맞아, 이거?
미안해.
님 두 명이나 없앴잖아.
근데 말하면 너가 더, 너가 더, 어, 너가 더 시원한 수제 속에서 희생당한 동료들 기억하세요?
아니야.
음, 기억합니다. 근데 안녕이는 기억하기 싫습니다.
나한테는.
아니, 왜?
음.
오케이, 촬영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하네요. 음.
어, 촬영 끝났어?
끝난,
당신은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동료를 죽게 만들었고. 음.
맞아, 맞아, 이, 이 나쁜 동동맨아.
음. 나 쓰레기킹이야.
본다는 말이 없게.
살려달라 애용하는 동료, 동료를 무참히 희생시켜줘요. 넌 이렇게 당해야 돼, 너희들은.
누, 누가,
맞아, 이거?
미안해.
님 두 명이나 없앴잖아.
근데 말하면 너가 더, 너가 더, 어, 너가 더, 야.
아니야.
음. 어.
올라, 오!
어.
일곱 명의 희생, 아, 똑같네, 엔딩은.
희생이 말이죠. 시원한 수제 속에서 희생당한 동료들 기억하세요? 음, 기억합니다. 근데 안녕이는 기억하기 싫습니다.
나한테는.
아니, 왜?
음.
오케이, 촬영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하네요. 음.
어, 촬영 끝났어?
끝난,
당신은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동료를 죽게 만들었고. 음.
맞아, 맞아, 이, 이 나쁜 동동맨아.
음. 나 쓰레기킹이야.
본다는 말이 없게.
살려달라 애용하는 동료, 동료를 무참히 희생시켜줘요. 넌 이렇게 당해야 돼, 너희들은.
누, 누가,
맞아, 이거?
미안해.
님 두 명이나 없앴잖아.
근데 말하면 너가 더, 너가 더, 어, 너가 더.
아니야.
전화 왔어, 진짜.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보도록 해요. 안녕.
저까지, 빠이요.
어, 야매떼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